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우리는 그 약속 위에 굳게 서고 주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그 확신이 우리의 삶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주님은 끝까지 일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결국은 우리가 문제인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문제고 우리의 습관이 문제고 하나님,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그날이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단 한순간도 변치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팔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적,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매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배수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아이성을 어, 이제 진멸하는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의 실패도 있었고 실패 속에서 어떻게 어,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성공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배우는 시간도 있었었고, 또 아이성 사람들로 바라보면 처음에는 분명히 어, 자기에게 쳐들어오는 것을 막아내는 그런 놀라운 성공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어, 교만함으로 빠져들어감으로 인해서 어떻게 자기들의 삶의 방향이 바뀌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고 나누었던, 어, 나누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 후반부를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이제 어, 아이성을 어떻게 진멸했다, 그리고 그 땅에 있는 어, 이, 그 땅에서의 왕, 아이 왕을 어, 어떻게 처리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바라보면 이십육 절의 말씀이 눈에 다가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제 여기서 진멸하여 바친다라는 헤렘이라는 이 단어는 어, 성경 전체를 통해서 몇 번 쓰이지 않는 단어인데 어, 주로는, 주로는 이제 첫 번째 전투에서 쓰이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오늘 여기서는 아이성의 이야기에까지 쓰이, 어, 쓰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다. 한 성을 다 쳐서 그 사람, 성에 있는 사람들을 진멸하여 바치는 데까지 시간이 분명히 꽤 걸렸을 겁니다. 그렇죠? 얼마, 어, 그렇게 큰 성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이 남녀가 만 이천 명이다. 어, 그러면은 남자들, 전쟁을 하는 남자들만 따져도 몇천 명의 사람이 그들과 함께 있었을 건데 그 과정 속에서 어, 절대로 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니었을 거다라는 걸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짧은 시간이 아닌 그 시간들을 단창을 잡아둔 손을 거두지 않고 쭉 펴고 있었다라는 걸 말하고 있네요. 어, 단창이라는 게 얼마나 무거웠을까라는 거는 잘 모르지만 아마 그래도 전쟁에서 쓰이는 무기 종류니까 꽤 무거웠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 창을 잡아서 들고 있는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다. 팔이 얼마나 아팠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팔이 얼마나 아팠을까.
근데 팔이 아픈 과정 속에서도 여호수아는 그 자기가 들고 있는 손을 거두지를 않습니다. 어, 혹시나 이것을 거두게 되었을 때에 어, 전, 이게 전투의 방향이 바뀌게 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이 그의 마음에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이 말씀을 바라보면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쟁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 혼자 하는 전쟁도 아니고 내가 혼자 하는 전쟁도 아니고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전쟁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전쟁이구나. 우리는 성경은 누가 썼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성경도 그 성경은 누가 썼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한 정확한 대답은 성경은 하나님과 나의, 하나님과 사람의 공동작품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이 정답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명의 삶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과 함께 뭘 하기를 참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뭔가를 해보는 걸 참 좋아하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그 사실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전쟁을 하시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소원하신다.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의 말씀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 과정입니다. 근데 하나님과 함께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좀 고통스러울 때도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단창을 들고 있던 그 여호수아의 손이 그 몇 시간 동안, 최소한 몇 시간은 됐을 거 아니에요. 몇 시간 동안 내리지 않고 그렇게 뻗고 있었다라는 게 그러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젊을 때, 어, 찬양과 경배, 어, 집회를 갔던 적이 몇 번 있었었는데, 그때 목요일 찬양, 저는 이제 목요일 찬양과 경배를 많이 갔던 그런 세대여가지고요. 그래서 목요일에 찬양, 찬양과 경배를 가면, 그때 하스테반 목사님, 이제 한참, 그때는 선교사님이라고 불렀네요. 하스테반 선교사님 한참 이제 찬양 집회 하고 계시면 한, 한 시간 반, 어떤 데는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찬양 집회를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제 기도하고 메시지 전하는 시간을 빼고 나면은 보통 찬양만 하는 시간은 한, 한 시간 조금 넘게 이렇게 이제 찬양을 하게 되는데, 그 찬양하는 기간에 손을 계속 끝까지 들고 찬양한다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laughs> 그렇기 위해 그러다, 그러다 보면 이제 꼼수를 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 두 손을 다 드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찬양을 할 때. 두 손을 다 들고 나면 나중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한 손을 들어야 바꿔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뭐 꼼수가 생기고 이러는 거.
근데 그렇게 끝까지 손을 들고 찬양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해, 실제로 한번 해보면 손을 이렇게 굽히고 들고 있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손을 쭉 펴고 하늘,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손을 쭉 펴고 찬양을 하면 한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온몸에 땀이 쭉 흐릅니다. 정말로 야, 뭐 무슨 사우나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는 때도 존재합니다. 우리가 손을 들고 하나님을 높인다라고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맨손으로 해도 그렇게 어려웠는데, 음, 단창을 들고 손을 들고 있었다라는 건 이게 생각보다 진짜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 하나님과 함께 싸운다라는 것은 여러분 생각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에서 단창을 들고 그렇게 손을 내뻗은 상태에서 수시간을 있어야 될 만큼의 육체적인 고통을 가지고 오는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육체적 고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부담과 내 삶의 책임과 내 삶의 아픔들을 가지고 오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의 삶에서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할 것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몇 시간 동안을 단창을 잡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않았던 이 여호수아가 그 전쟁에 승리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큰 기쁨을 누렸을까라는 것은 우리는 명약관화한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날 우리가 그동안에 섬기고 우리가 그동안에 힘써서, 어, 섬겨왔던 브이아이피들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초대했었더랬습니다. 한 명씩 한 명씩 초대했었고, 그리고 그 초대하는 과정 속에서 한번 와보라라는 이야기가 입에서 잘 떨어지지는 않았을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가서 만나고 다시 밥 한번 사주고 영어로 예배하니까 그래도 좀 나을 거야 이런 이야기 해가면서, 그러면서 옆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섬겨봤던 사람들, 그렇게 섬기는 과정 속에서 돈도 썼을 거고 <laughs> 그렇게 하는 과정 속에서 마음도 졸였을 겁니다. 당일날까지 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침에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결국 그 친구를 선택한 듯 해, 했다고 이야기하면서 실망했던 그런 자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날 와서 예배에 왔는데 자기가 정말로 섬기고 자기가 정말로 와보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그곳에 턱 나타나 있는, 가족과 함께 턱 나타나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뛸 듯이 기뻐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 고통이 좀 있고 우리의 삶에 부담이 좀 있는 그 과정을 겪어가야, 그래야 우리의 삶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도 사실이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한 걸음 물러서 있는 그 삶을 살기 시작하면, 그럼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에 대한 기쁨을 경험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을 하실 때에 항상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하시는구나. 이것을 우리의 삶에서 좀 붙들고 그렇게 함께하는 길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니겠지만 단창을 들고 몇 시간을 손을 뻗고 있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몸에 찢어지는 아픔들이, 마음에 좀 아픔들이, 그런 뭐 아픔들이 사-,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그 결과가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가. 그것을 인해서 백성 전체가 승리하고 기뻐하는 길을 경험하는 길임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그 길 향해서 걸어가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자 목녀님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라서 저는 참 좋습니다. 우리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 하나님 앞에 정말 그 방향을 향해서 내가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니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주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 걸어가는, 정말 어떨 때는 야, 이거 내가 끝까지 해야 되나, 이거 왜, 왜 지금 이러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묵묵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렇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 그러니까 그 교회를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좀 아파도 좀 힘들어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일하시기를 바라는 그 자리로 저와 여러분의 한 걸음들을 디뎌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뭘 하시냐면 언약을 갱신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렇죠? 이제 에발산, 이 에발산이라는 것은, 곳은 주로 축복을 이야기하는, 아, 죄송합니다. 이 모세 때는 이 저주를 이야기하던 곳이 주로 에발산이라는 곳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심산이라는 곳이 이제 축복을 이야기하는 곳이 그리심산이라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에발산과 그리심산 이 두 개는 이제 모세의 마지막 그, 어, 그 신명기 때에 이제 백성들이 양쪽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서로 한쪽은 축복을 이야기하고 한쪽은, 어, 이, 그, 이 저주를 이야기하는 그런 어떤 언약의 갱신, 언약을 갱신했던 자리로 되게 유명한 곳이기도 했었습니다. 그, 그 중에서 에발산이라는 곳에 한 제단을 쌓았다. 근데 그들이 제단을 쌓으면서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단을 쌓았다. 말씀에 순종하여 제단을 쌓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여호수아가 그 돌에 기록 모세의 율법을 이스라엘 목전에서 돌에 기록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모든 모든 백성들과 백성들 앞에서 이, 어, 축복과 저주의 모든 말씀을 삼십사 절에 낭독하였더니, 그리고, 어, 삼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이야기한 것 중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회중에게 낭독하지 않은 것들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고 했으니 너희들은 조심해라 라는 그런 언약이 이 여기서 말하는 언약이었겠지요. 또 어떤 언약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가 이런 삶을, 어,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이런 일들을 행, 어, 행하고 계시니 너희의 삶에 있는 두려움 속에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언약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근데 어떤 언약이 되었건, 그것이 조건적인 언약이 되었건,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의 언약이 되었건 상관없이 중요한 건 한 가지는 하나님 언약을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그 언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지키시는 그 언약들 하나하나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것. 여러분, 이것에 대한 확신이 우리의 삶에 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생각보다 이거 잘 못 믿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이거 잘 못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조그만한 파도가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언약을 믿기보다는 요즘 유튜브를 믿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내 마음, 그거 이제 전통적으로 보면 우리의 감정을 믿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믿고 나의 감정의 요동침에 나를 내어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경우는 잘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좋은 점은 그러다가 다시 돌아오기는 합니다. 어느 순간에 다시 돌아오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 속에서 겪어야 되는 불안과 그 과정 속에서 겪어야 되는 두려움과 아픔들, 그 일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어쩔 수가 없는데 사실은 겪지 않아도 될 그 일들, 그 일들 마음속에 꽉 겪고 살아갑니다. 저 인간이 나에게 왜 저러나. 사실은 그 사람은 그냥, 그냥 지나가면서 눈이 아파서 이러고 지나갔는데 저 인간은 왜 나 앞에, 내 앞에서 지나가면서 나에게 눈을 부라리나 이러면서 지나가면서 그 마음속에서 막 그 사람에 대한 미움들을 막 이렇게 그거 해내니 이, 이 만들어내는 그런 삶을 여러분이 한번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중에 알고 보면 눈이 아팠을 것에, 아, 눈이 아픈 것에 불과한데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겪어야 되는 그 시간들이 너무 아, 안타까운 겁니다. 아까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시는 약속을 믿고 좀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약속이 내 삶에 이루어진다라는 그 사실을 믿고 좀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약속과 나의 삶의 현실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갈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미래에 대한 걱정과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우리는 걱정 좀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 좀 선택하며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는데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에 자꾸 내 마음을 주고 살아가는 그 삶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 두 개가 딱 부딪힐 때는 우리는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야 되는 겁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줘야 되고 그 사람들이 나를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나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좀 사랑하며 살아라라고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 속에서 우리는 좀 살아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에 있는 어떤 감정과 하나님의 약속에 부딪힐 때 우리는 약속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삶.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꼭 겪어야 되는 길이면 겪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길을 우리에게 주신 그런 아픔의 길이라면, 그런 연단의 길이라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선택해서 연단의 길을 걸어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 딱 붙들고 내 삶에 나의 감정과 약속이 부딪힐 때는 나는 주님의 말씀이다. 이것 하나 딱 붙들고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다, 여러분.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과 나의 느낌, 우리가 어떻게 말로 표현하지도 못하는 이 이상한 것들, 이것들의 노예가 되어가지고 내 삶의 것들, 내 삶의 중요한 문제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지 마십시다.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종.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 길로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네요. 주님께서 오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언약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다시 이야기함으로 주님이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을 이야기하신 것처럼 성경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나의 삶에 반드시 지켜지는 것이다. 이루어지고 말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좀 믿고 고백하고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좀 다 되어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바라시는 분, 주님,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일하다 보면 마음이 좀 상할 때도 있고 팔이 좀 아플 때도 있고 하나님 좀 불편할 때도 있고 내 시간 좀 뺏길 때도 있고 주님 그러는 겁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는 내 시간 내, 어, 내가 갖고 있는 거 다 챙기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일을 하신다, 일을 하게 어, 하는 어, 일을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 이런 도둑, 도둑놈 심보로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 나와 함께 일하기를 바라신다. 그리고 내가 주님과 함께 내 삶에서 사역을 하기 시작을 할 때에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모른다. 그때야 느낄 수 있는 기쁨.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주님, 이것을 우리가 좀 경험하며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속에 주님, 우리가 내 삶과 내 마음과 내 생각과 하나님 내 감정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지 않게 주님께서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주님, 그것 하나 딱 믿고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우리의 삶을 기쁨과 평안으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